한화 이글스 팬 여러분, 드디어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2025년 한화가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이 감격적인 순간 연예계 대표 한화팬 조인성 씨와 차태현 씨의 시구, 시타 가능성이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조인성 씨 2025년 10월 24일 한화 이글스가 플레이오프 5차전에서 승리하며 한국 시리즈 진출을 확정짓자 SNS에 이제 잠실이다라는 짧고 굵은 메시지를 남기며 폭발적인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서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충청도를 연고로 하는 한화 이글스에 대한 그의 변함없는 애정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죠. 심지어 차태현 씨와 함께 야구 용어를 딴 매니지먼트사를 설립했을 정도니 그의 한화 사랑은 정말 대단합니다. 차태현 씨 역시 과거 방송에서 한국 시리즈 시구, 시타 제안이 온다면 조인성 씨와 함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인교진, 이장원 씨와 함께 야구 예능에 출연해 한화 팬임을 인증하기도 했었죠. 한화 이글스는 정규 시즌 1위인 LG 트윈스와 7전 4선승제로 한국 시리즈를 치르게 되며 1, 2차전은 잠실에서 35차전은 대전에서 열립니다. 그렇다면 대전에서 열리는 경기에서 조인성 씨의 멋진 시구와 차태현 씨의 시원한 시타를 볼 수 있을까요? 팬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조인성 씨는 평소에도 한화 이글스 모자를 인증하며 숨길 수 없는 팬심을 드러내왔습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 진출 확정 후에도 그의 SNS는 온통 한화 이글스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다른 연예인 한화 팬들 역시 한화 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진출에 감격하는 모습을 보이며 온라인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과연 조인성, 차태현 씨가 한화 이글스의 승리를 기원하는 시구와 시타를 통해 팬들의 염원에 화답할 수 있을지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